고쟁이 진짜 예뻐졌어.
보세요. 지금 얘를 구하라고 나와있지? 얘.
네.
얘. 얘를 어떻게 지금 내가 찾아봐야 되냐면은 여기에서 이 식을 일단 이렇게 바꿔봅시다. 루트 a의 제곱, 루트 b의 제곱이 육이 된다. 일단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근데 요 식이 이렇게 나온 거야. 루트 a의 곱하기 일 더하기 루트 삼 곱하기 루트 b로 나온 거지.
아,
그러면은 우리가 얘네가 필요하지 않아? 얘네가? 왜냐면 여기에 루트 a랑 루트 b가 딱 대기하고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에 일과 루트 삼이 들어가려면은 당연히 뭐가 있었어야 되겠어? 일 제곱과 루트 삼의 제곱이라는 아이가 더해져 있는 게 있었을 때 걔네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 보입니까? 루트 a, 루트 b의 이거의 제곱, 제곱을 더한 것과 일을 제곱해주고 루트 삼을 제곱해준 거를 더한 것과 곱하면은 이 형태가 바로 이렇게 나오죠. 일 곱하기 루트 a, 루트 삼 곱하기 루트 b, 그거의 제곱보다는 크거나 같다. 코시 슈바르츠 낑겨 맞추는 거지 이렇게. 그럼 루트 a 더하기 루트 b가 얼마라고 나와있어? 저기 육이라고 나와있죠? 얘가 육. 얘 계산하면 얼마? 사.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답이 이렇게 나오겠네. 루트 a 더하기 루트 삼 비의 전체 제곱이 이십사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그럼 요거 계산해주면 이렇게 나오겠지? 이 루트 육보다는 크거나 같고 영보다는 큽니다. 그냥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라 쓰면 안 돼. 왜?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고 더하면 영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영은 안 되겠지. 그리고 여기 등호 들어가면 안 돼. 맞아요? 그리고 이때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 거야? 이거 등호 언제 성립합니까? 똑같이 계속 일분의 루트 a랑 루트 삼분의 루트 b랑 같을 때. 이게 등호 성립 조건이지. 양변에 크로스 곱해주면은 삼 에이가 언제일 때야? b일 때랑 같은 거니까 a 대 b가 몇 대 몇일 때? 일 대 삼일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거겠네요. 이렇게. 됐습니까? 등호 성립 조건까지 다 맞춰줘야 돼 이거는. 그렇게 해야 해서 답이 이 루트 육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일단 답 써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몇 번을 풀어보시냐면은 그 백칠십사 번 같은 건 이제 보이지 않아? 이거 안 해도 되지? 해야 돼? 이것도 코시 슈바르츠로 푸시면 됩니다.
X 더하기 Y 해가지고 음, 이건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지금 거기 보면은 이거는 제곱 더하기 제곱 형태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뭐가 필요하겠어?
X 더하기 Y
예?
아니요.
제곱 더하기 제곱이 나와 있잖아.
네.
그럼 사와이의 제곱이 이와이인 거 보입니까? 이와이의 전체 제곱?
네네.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음, 이와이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면 거기에 마지막 항에 사와이가 들어가려면은 어, 이의 제곱이 있었어야 되겠지.
플러스 이와이. 네.
그리고 구엑스의 제곱이 삼엑스의 전체 제곱이니까 거기 보면은 삼엑스의 일 승 나와 있지.
네.
그럼 일의 제곱이 있었으면 되겠네. 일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 곱해져 있는 형태가 된다면 코시슈바르츠 형태 만들어낼 수 있죠.
음. 네.
어, 넘어 넘어갔습니다. 이거는. 자, 백칠십오 번 한번 풀어보시죠.